책상 위에 유리 까시는 분들 계세요. 네.
어, 왜 안 돼요?
안 되죠. 목재 기스나니까 이걸 보호하기 위해서 유리판을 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유리 깔아놓잖아요.
그게 안 좋다고요. 유리는 지금 당장 치우셔야 된다는 거.
음, 네.
이거는 바로 바꾸셔야 돼요. 의자가 아, 산지 얼마 안 됐다. 너무 아깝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바로 바꾸셔야 돼요. 이건 성적하고 직결돼 있어요.
아, 근데
그 다음에는 책상 위에 뭘 둘 것이냐.
아,
저는 그래서 실제로 저희 아이 방을 이렇게 꾸몄거든요. 이렇게 식물을 키웠을 때 먼저 정서적으로 안정될 수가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인지도 굉장히 좋아지죠.
음.
그리고 자존감도 향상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안녕하십니까. 실천할 수 있는 교육 인사이트만 드리는 Garden Family 브루스피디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가든 게스트는요, 아이가 잘 크는 곳의 비밀의 저자이신 김경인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경인입니다. 저는 공간 전문가예요. 뭐 공간이라 함은 뭐 다양한 공간이 있는데요. 그런 공간 속에서 아이들이 어떻게 배우고 어떻게 자라는지 그거를 신경 건축학적 관점에서 연구를 해서 그 아이들이 쓰는 공간, 특히 학교 공간이라든지 지역아동센터나 교육청, 학교, 그리고 지자체 등과 같이 만들어가는 일을 해왔어요.
어. 네.
신경 건축학이라는 분야가 있어요. 공간과 환경이 인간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특히 정서나 사고나 행동 이런 부분에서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연구를 해요.
음. 네네네.
네, 그런 다음에 연구 결과를 공간이라든지 건축에 반영하는, 네, 그런 학문 분야입니다.
적용을. 음.
보통 엄마들은 아, 우리 아이를 뭘 가르치지?
음.
예, 어느 학원을 보내지? 어느 대학을 보내지?
맞아요, 맞아요.
이런 고민을 많이 하셨다면 저는 아, 우리 아이를 어디서 키우지? 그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현대판 맹모입니다. 맹모가 뭘 했어요? 가르친 게 아니라 환경을 바꿔줬거든요. 아, 처음에 시장 옆에 살다가 그 다음에 묘지 옆에 살다가 그 다음에 서원 옆에 살았잖아요.
음.
그 당시에 환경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알고 있습니다. 천재들의 뜻밖의 공통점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스티브 잡스, 조앤롤링, 뭐 마리 퀴리라든지 뭐 에디슨도 떠올리고요.
네네. 네.
개인적으로 또 피카소, 예, 이런 사람들이 떠오르는데요.
음.
이런 사람들이 시대도 다르고 또 분야도 달라요.
네네네.
예, 서로 다른 분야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고 세상을 바꾸기도 하고, 그런데 이 사람들이 공통점이 있어요.
음.
뭐예요?
공간이죠. <laughs> 예를 들어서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는 차고에서 처음에 이렇게 기계를 분해하고 조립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상상력을 키워나가고 그게 애플의 이제 기반이 되는 거거든요.
어. 음.
그 다음에 조앤롤링 같은 경우는 이제 도서관에서 굉장히 상상력을 많이 키웠대요. 도서관은 나를 상상의 세계로 이끌어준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해리포터의 영감을 얻은 장소는 포르투갈의 렐로라는 서점이에요.
음.
저도 궁금해서 한번 가봤어요, 거기는.
어, 몰랐어요. 어, 가보셨어요?
예.
어.
어떤 영감을 받았을까? 근데 그 공간이 정말 해리포터에 나오는 공간하고 유사한 느낌이 있어요.
어.
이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런 공간을 통해서 영감을 받고 그거를 작품에 녹여내는 거죠.
음.
피카소 같은 경우도 아버지가 미술교사였거든요. 집 안에다가 미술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줬어요.
아.
그래서 피카소는 거기서 그림을 그리면서 이제 세계적인 화가로 성장을 했죠. 그리고 마리퀴리 아버지가 또 과학자이셨어요. 그래서 거기도 그 집안에다가 실험 공간이 있죠.
음.
그런 공간 속에서 마리퀴리는 실험을 하면서 다양한 실험을 통해서 실패도 하고 성공도 하고 그러면서 그 공간 덕분에 어, 노벨상을 두 번이나 받으셨잖아요. 근데 에디슨 같은 경우는 학교를 중간에 중퇴를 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는 지하에 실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줬거든요. 이분들의 이제 공통점에 보면은 무슨 교육을 받았다가 아니라 어느 대학까지 나왔다가 아니고 그런 공간에서 영향을 받은 거지. 이들이 자란 공간을 보면 특별하지가 않아요. 화려한 시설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멋진 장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가 일상에서 누구나 해줄 수 있는 어, 그런 공간이거든요.
음.
그래서 뭘 가르쳐야 되겠다가 아니라 그 안에서 스스로 배우고 느끼고 어, 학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제공한 겁니다. 이것이 바로 공간 육아의 핵심이에요.
아이에게 꼭 필요한 다섯 가지 능력이 있고 이게 공간과 상관관계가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음. 원래 최초의 교육도 공간에서 시작됐고 최고의 교육도 공간에서 어, 이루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우리 미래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어떤 삶이 펼쳐질지 모르는 그런 우리 아이들한테 꼭 필요한 역량이 있어요.
좀.
다섯 가지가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이제 미국 교육계에서 정의를 했어요. 첫 번째는 창의력이고, 그 다음에 비판적 사고, 세 번째는 협력, 그 다음에 소통, 그리고 디지털 literacy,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네.
근데 첫 번째 창의력을 보면은 창의력하고 이제 비판적 사고는 거의 동시에 이루어지는데, 창의력과 비판적 사고를 우리가 익힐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어떤 공간이냐면 예술과 과학이 융합된 공간이에요.
음. 음.
그 뮤지엄 산이라는 곳에 가면은 그 수영장이라는 작품이 있는데, 그 작품도 밑에 사람이 있고 위에 수영장 안에 사람이 있는 것처럼 되어 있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과학적 원리를 예술로 녹여가지고 만드는 작품들인데요. 그런 예술과 과학이 융합된 공간, 그런 공간에서 우리가 창의력도 비판적 사고도 익힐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협업과 소통이에요.
네.
의사소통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요즘은 일을 하면 협업이 기본이에요.
음.
이렇게 이제 우리도 소통을 하잖아요.
음.
근데 이제 학교 같은 경우는 칠판이 있고 앞을 보고 있어서 그런 공간에서는 소통이 일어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거실도 원탁 같은 게 좋아요.
음.
왜냐면 지위의 체계가 없는 누구나 평등한.
아.
예, 예.
상석이 없는. 음.
근데 옛날에 학교에 교장실에 가보면 이렇게 교장 선생님 자리가 있고 정일품 쭉 앉고 종일 <laughs> 네.
네. 예, 좌의정 우의정 여기 앉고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렇게 앉아요.
이렇게.
딱 서열대로 앉아요. 그래서 요즘 이제 지자체장들 중에서 좀 깨어있는 분들은 원탁을 쓰세요.
아. 음.
누구나 똑같은 발언을 할 수 있도록. 마지막은 디지털 literacy인데요.
음.
아, 제 책에서도 보면은 그림을 챗 지피티로 그렸거든요.
네.
사실 제 나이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챗 지피티를 쓰기는 해요. 약간씩 예, 검색 같은 거 하고.
같은 거. 어.
그런데 이런 기능이 있는지까지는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이런 것들의 중요성을 좀 말해주고 싶었는데 기술을 다 할 필요는 없어요.
음.
나한테 필요한 기술을, 유익한 기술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는 능력이 디지털 literacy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해보지 않으면 못해요.
음.
지금은 이걸 쓰지 못하면 이 세상하고 소통이 안 돼요.
음.
근데 어머님들이 얘하고 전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보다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얘는 어디에 유익하다, 어느 정도의 시간을 할애해서 쓰는 게 좋겠다라는 적정한 사용법을 판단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중요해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그 방 안에 컴퓨터를 넣어줬어요. 근데 저희 애가 이제 지금 삼십 대인데 그 당시에도 컴퓨터는 굉장히 전쟁이었어요. 에이아이를 모르면 에이아이와 관련된 일을 일단 할 수가 없고, 근데 에이아이 기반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아, 전혀 할 수가 없어요. 예. 네.
그러면 그 전부터 이미 이 에이아이하고는 친해 있었어야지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적정하게 이 디지털 기기를 활용할 줄 알아야지 되거든요.
음.
그걸 적정하게 활용하려면 일단 공부하는 공간에 같이 있어야지 돼요.
음.
아이 방에 컴퓨터를 같이 놓아줘야지 되는데, 그럼 어떻게 놓아줘야 될 거냐. 지금 애들이 어떻게 두고 쓰냐면요, 책상이 있으면 책상 옆에 핸드폰을 놓고 카톡창 열어놓고 공부를 해요.
실시간으로. <laughs>
예, 그래서 어, 그 공간은 분리시켜줘야지 된다.
아, 같은 공간에 있되.
예, 이제 위치를 분리시켜줘야 돼.
어.
안 보이는 위치에. 짧은 시간이라도 집중해서 공부하고 필요한 부분을 찾아서 보거나 익힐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하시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 필요한 다섯 가지 능력은 기본적으로 공간에서 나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네요. 네.
그래서 어떤 공간을 만들어 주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은 어, 이런 능력을 다 갖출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미래를 살아가는 삶의 방식, 그다음에 다양한 시선을 갖출 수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우리나라 최고의 신경 건축학 전문가 아니십니까? 그런 측면에서 여쭙고 싶습니다. 우리 집안의 이런 배치는 아이들 집중력, 학습력의 최악이다. 이거 당장 치우세요. 그리고 배치를 이렇게만 바꿔도 우리 아이들의 정서, 학습력, 집중력에 정말 도움이 됩니다.
음.
측면으로 우리 학부모님들께 꼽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네, 네. 학령기가 되면 가장 고민이 많으신 부분이 공부방을 어떻게 꾸며줘야 될까, 어떻게 하면 집중력을 높이고 학습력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주지?
어.
라는 고민이 많기는 하더라고요. 일단 구조적으로 보면은 책상의 위치예요. 요즘은 가족 수가 적어가지고 아이방이 남쪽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아파트를 기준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면 거실을 포함해서 아이방이 보통 남쪽에 오게 돼요.
음. 음.
남쪽에서 제일 문제가 이제 햇빛이 이제 세게 들어오거든요. 근데 햇빛 들어오는 바로 밑에다가 책상을 두는 것은 안 돼요.
어? 햇빛이 바로 비치면 안 된다고요?
예, 예, 예.
오.
눈에 직접광이 들어오는 것이 안 좋고, 그러다 보면 피로도가 높아지고, 그리고 공부를 지속하는 시간이 짧아져요.
음.
예. 그다음 이제 두 번째는 책상의 위치하고 침대의 위치가 붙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책상에서 바로 침대가 보이는, 그거 절대 안 됩니다. 공부를 하다가 고개를 딱 들면 아, 좀 누웠다 할까? 라는 유혹이 생기, 생, 예, 생기죠.
어. 유혹이 들죠. 어.
그 다음에 책상의 위치가 뒤쪽에서 문이 열리는 구조, 아이의 등이 보이는 구조, 그것도 안 돼요.
어.
왜냐면 불안감이 있어가지고 부모님들이 왔다 갔다 하시잖아요. 발소리만 들으면 아, 내 방으로 들어오려나? 하는 그런 불안감이 있어가지고 정리를 하면 직사광선이 들어오는 곳에 바로 책상을 두는 것도 안 되고요.
아. 맞아요. 그리고
고개를 들었을 때 바로 침대가 보이는 구조도 최악입니다.
음. 음.
그 다음에 문을 열었을 때 아이의 등이 바로 보이는 그런 위치에 책상을 두는 거.
음.
그 다음에 이제 의자예요. 집중력을 저하시키는 요소들 중에 의자예요. 뭐 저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굉장히 이제 좋은 걸 사주고 싶은 거예요. 바퀴 달린 걸 사줘요.
<laughs>
그럼 어떻게 합니까? 공부하다가 공부 좀 잘 안 되는데 하면서 이제 빙글 한번 돌고, 의자에 바퀴가 달려있는 거는 집중력을 저하시킬 수 있다.
아, 그렇죠. 네. 아, 그렇겠네요.
네.
어.
네. 굳이 비싼 의자 필요 없어요. 그래서 저도 최근에 저희 애가 의자가 몸에 잘 안 맞는다고 해가지고 의자를 이제 검색을 해봤거든요.
음.
그랬더니 어, 굉장히 독특한 의자들이 있더라고요. 서울대 보내는 의자 이런 게 있어요. <laughs> 바퀴가 없고 굉장히 싸요.
아.
그래서 절대 안 됩니다.
네.
이거는 바로 바꾸셔야 돼요. 의자가 아, 산지 얼마 안 됐다, 너무 아깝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바로 바꾸셔야 돼요.
아, 근데
이건 성적하고 직결돼 있어요. 그 다음에는 책상 위에 뭘 둘 것이냐.
아.
책상에서 눈높이까지는 책을 두시면 안 돼요. 책꽂이를 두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압박감이 있잖아요.
왜요? 음.
네, 눈높이까지는 좀 더 개방감이 있는 그런 공간으로 띄워두셔야지 돼요.
음.
자기가 공부하는 스케줄이라든지 유념해야 될 그런 스티커 같은 것들을 붙일 수 있는 화이트보드 같은 판들이 있어요.
이런 음, 아.
단어 같은 걸 쓰기도 하고 그런 것들 위주로 꾸며주시면 좋아요.
음.
공부 열심히 시키겠다고 문제집 쫙 넣고 이러지 마시라.
예. 어.
오래 못합니다. 뭐 아까 했던 디지털 기기 이런 것들도 책상에 두시면 안 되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책상 위에 유리 까시는 분들 계세요. 네.
어, 왜 안 돼요?
안 되죠. 왜 안 되냐면 빛이 반사돼서 눈에 안 좋아요. 그리고 온도 변화가 심해요.
음.
요즘 아파트라서 겨울에도 반팔 많이 입거든요. 그러면 이게 여기에 닿으면 온도 변화가 심해가지고 쉽게 졸려요.
네. 아.
이 재료 자체가 목재가 좋은데 목재 기스나니까 이걸 보호하기 위해서 유리판을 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유리 까라고 했잖아요.
그게 안 좋다고요. 유리는 지금 당장 치우셔야 된다는 거.
음.
그러니까 지금 당장 치워야 될 것 중에 바퀴 달린 의자, 책상 위에 유리, 그리고 또 하나는 등이에요.
예.
등. 햇빛이 직접 들어오는 데가 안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간접적으로 들어와야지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조도를 유지를 해주기 위해서 조명을 쓰게 됩니다.
네네네.
조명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빛에도 온도가 있어요.
음.
그걸 색온도라고 하거든요.
네.
그 색온도가 높은 게 있고 낮은 게 있어요.
네.
색온도가 높은 것이 하얀색 등, 주광색 조명이라고 하고, 색온도가 낮은 거가 백열등에 가까운 조명이에요.
음. 네.
전구색이죠. 근데 이제 공부를 하시기에 좋은 조명은 주광색 조명이에요. 그게 이제 머리를 항상 깨어있게 해주는 거죠. 각성 상태를 만들어줘요.
어. 어.
그러면 그 조명을 아이 방에다 계속 켜놓으면 휴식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쉬는 시간에는 전구색 조명이 좋아요.
아.
어, 저의 경우는 이것과 다 되는 조명을 써요.
음.
그 요즘에는 이제 나와요. 온도도 조절되고 조도도 조절돼요.
음. 음.
어, 불가능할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주백색 조명 쓰시고 책상 앞에다가 별도의 스탠드를 써주셔야 돼요.
아, 스탠드.
네.
어.
집중력을 높이는 벽지 색깔이 있어요.
어.
벽지색을 하늘색 계열로 하면은 집중력에 도움이 돼요. 저는 그래서 실제로 저희 아이 방을 이렇게 꾸몄거든요. 베란다를 활용을 해가지고 옷장과 컴퓨터 책상을 먼저 배치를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방 안쪽에는 책상하고 책꽂이, 침대를 배치를 했는데, 보시면 이 그림에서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침대와 책상 사이에 칸막이가 하나 있어요.
네.
선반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시선을 차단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책상 앞에 책꽂이가 있잖아요. 이 부분이 고개를 들었을 때 눈이 보이는 높이까지는 책이 없어요.
음.
위쪽으로만 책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아, 좀 더.
이제 방이 좁다 보니까 책을 어딘가는 놔야 되고, 그래서 이런 형태로 했어요.
음.
컴퓨터 책상 같은 경우에도 이동식이에요. 이동식이어가지고 이쪽 책상에다 갖다 붙이면 이렇게 기역자가 돼요.
아.
지금 다용도 선반이라고 되어 있는 이 위치가 창의적 공간, 보통 창의적 공간이라고 하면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음.
장난감을 둘 수도 있고 그림 그리는 공간을 마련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피아노 같은 걸 여기다 둘 수도 있거든요.
음. 음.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피아노를 뒀어요.
음.
그래서 반절 정도는 피아노가 있고 나머지 공간에는 놀잇감 같은 게, 프라모델 같은 거 있잖아요.
음. 네네.
그런 것들도 배치돼 있고 낙서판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변형을 해왔죠. 집중력을 높이는 색깔이 있는데 그게 이제 파란색 계열이에요.
음.
네, 푸른색이 이제 집중력을 높이고, 이제 그린 계열은 편안함을 주고, 예를 들면 핑크색 같은 거 그런 거 안 좋아요. 이게 실험이 있어요.
음.
파란색을 놓고 운동을 했을 때와 핑크색을 놓고 운동을 했을 때 어느 게 운동이 잘 되는지를 실험한 게 있어요. 근데 이제 파란색을 놓고 했을 때가 더 오래 달린다든지 더 무거운 걸 들 수 있다든지, 핑크색을 넣었을 때는 힘이 쫙 빠져요. 핑크색은 기를 누그러뜨리는 색이다. 그러니까 여성스러움을 주고 싶을 때 핑크색을 쓰는 건 괜찮아요. 집중력을 높이고 싶고 학습력을 높이고 싶다면 파란색을 쓰시는 게 좋고, 너무 진한 거 말고 이렇게 하늘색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쓰시면 집중력을 높일 수가 있어요.
공부 정서와 자존감을 높이는 집안 환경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모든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게 있는데요. 바로 식물이에요. 식물을 아이가 직접 키워도 좋고 아니면 다 같이 있는 공간에 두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식물을 키웠을 때 먼저 정서적으로 안정될 수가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인지도 굉장히 좋아지죠.
음.
그리고 자존감도 향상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부엌 같은데 키우기에 좋은 식물 같은 게 따가지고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음.
허브류라든지 그런 식물들은 손이 많이 가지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은 키우는 것도 좋지만 또 따서 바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효용 가치가 있죠.
음.
아이들한테는 녹색이 있다 보니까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음. 음.
만약에 식물을 못 키우시겠다, 어렵다, 녹색이 많이 있는 그런 화분 같은 게 있거든요.
음. 음.
그런 거라도 갖다 놓으시면 그 비슷한 효과를 누릴 수도 있어요. 그 외에도 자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파리가 있는 그런 액자라든지 꽃이 있는 그 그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효과는 있어요.
예를 들면. 아. 음.
그 식물을 키우는 것만큼의 효과는 아니지만 그 반절 정도의 효과는 있다라고 뭐 연구 결과들도 있으니까.
음.
저 같은 경우는 애가 크는 동안에는 식물을 키웠어요. 그러니까 분재류를 키웠습니다.
음.
물을 좀 적게 주고 항상 초록이 유지가 되는 그런 식물을 키웠고요.
음.
이제 두 번째로는 정리정돈이에요. 그러니까 뭔가를 하는 거 이외에 정리정돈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이들이 있는 집은요, 굉장히 산만해요. 근데 그게 아이들한테 굉장히 안 좋아요. 일단 정리정돈하는 습관이 안 들고, 그다음에 이 습관이 안 들다 보면은 나중에 자기 인생을 계획성 있게 꾸리는 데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음.
또 정리정돈이 안 돼 있으면 물건을 계속 사게 되고, 그래서 오늘 당장 여러분이 실천하실 수 있는 게 정리정돈이고, 불필요한 물건은 좀 버리시고, 네, 그리고 리코더라든지 소호 같은 걸 많이 쓰더라고요.
음.
좀 저렴하고 모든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악기들을 많이 쓰는데 이게 전학년 써요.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음.
그래서 정리정돈을 안 해놓으면 그거를 매번 찾지를 못해가지고 계속 사야 되고, 뭐 크레파스라든지 이런 것들도 정리정돈이 안 돼 있으면 어디다 둔지를 몰라서 계속 사게 돼요.
아, 계속 사야 되는 거, 계속 사는 거. 음. 음.
자원도 낭비가 되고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적어져요.
음.
그러니까 공간의 효용성 측면에서도 떨어집니다.
이 정리정돈 하나가 단순히 공간을 활용하고 그다음에 이런 자원을 절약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인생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됩니다.
음.
당장 실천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김경인 박사님의 신간도서 아이가 잘 크는 곳의 비밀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